의료 사회학에서, sociology 사회학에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is considered 간주되어집니다. 목적격 보어예요. adverse는 안 좋은 뜻입니다. 좋지 않은 신체적 상태로 간주되어진다. 질병이. 의료사회학에선 질병을 정의할 때 좋지 않은 신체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consisting of이니까 얘가 이제 분사가 되는 겁니다. 이루어진 거다. 이루어진. 이루어진 상태더라. 생리학적인 dysfunction입니다. function의 부정적인 의미. 장애를 의미합니다. 기능장애. 생리학적인 기능장애로 이루어진 안 좋은 상태. 개인들 속에서. 그것은 as compared to 이렇게 됐으니까 질병이라는 개념과 illness라는 개념과 sickness라는 거랑 비교해 보면 질병은 좀 다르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사람이 뭐냐면 이것과 그리고 얘네들은 좀 다르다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는 다 섞어 쓰거든. 그렇죠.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느낌상. 실제 업무에서 질병이라고 하는 용어는 거봐. 거봐. 딱 맞다. 딱 맞아. 딱 맞아. 적용되는데 다소 엄격하게 아니야. 자유롭게야. 그러면 자유롭게 liberal이라는 단어도 낼 수 있어. 그치? 엄격하게 적용되는 게 아니야. 좀 폭넓게, 다소 폭넓게 적용이 돼. 넓은 다양한 신체적 문제, 컨디션은 신체적 문제야. Do not이 동사가 되니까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고 선행사는 바로 conditions가 되겠지? 그 정의에 정확하게 부합하지 않는 다양한 신체적 문제에 적용이 되어지더라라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지 않겠어? 더 논란이 많은 영역들 중에, 분야들 중에 하나가 뭐랑 관련이 돼 있냐면 mental illness 하니까 정신질병과 관련이 돼 있어. 뭐 신체적 질병 그래도 논란이 있다면 정신질병에 비해서 크지 않아, 이런 정도의 느낌이죠. It could be argued, 주장되어지고 있어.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이렇게 또 빼버리면 if not most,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된 거죠. 많이는 아니지만 대, 아 이렇게 잘 해석 잘못했어. 대다수는 아니지만 많은 정신장애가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지. 대부분은 아니지만 많은 정신질환이 간주되지 않아. 뭐라고? disease, 질병으로. 어디 아래에서? 위에 나온 정의대로 하면 disease라고 간주되면 안 되는 거야.
Disorder라고 하는 거랑 disease는 다른 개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섞었어? 이렇게 되는 거지. The same. 같은 것이 be said 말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질병에도. 그것은 have been identified 수동태입니다. 인정되어지는 겁니다. disease 질병으로 다양한 경우에. 다양한 경우에 질병이라고 인정되어지는 다른 상태에 관해서 말해질 수 있다. 다른 상태에서도 같은 것이 적용되더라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딱 예를 들기 좋죠. 예를 들어서 알코올과 알코올 중독과 drug abuse, 약물 남용, 마약이라고 하는 것을 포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질병 상태가 반드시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Requisite 필수적인 clear cut 명백한 symptomatology 하니까 병 증상이 되겠죠. 병 증상을 갖고 있는 게 아니야. 근데 왜 우리 disease라고 부르는 거야? 그렇게 된 거지. 명백한 병 증상과 underlying 기저에 있는 biological 생물학적인 pathology 건강 이상을 갖고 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왜 그래? 문장 삽입 내면 딱 좋지 않아? 근데 왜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문장 삽입 딱 좋잖아. 그렇지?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nevertheless랑 frequently를 빼버리면 are treated가 수동태가 되는 거지. 그것들은 취급돼 마치 그것들이 뭐인 것처럼, 질병인 것처럼 취급이 되고 있어. 빈칸으로 딱 여기 내도 좋을 것 같잖아. 마치 질병인 것처럼. 이것에 있어서의 이 이것에 대한 설명은 분명하다. In order to야. 근데 여기에 있는 for 어쩌고 저쩌고가 의미상의 주어다. 이게 의미상의 주어다. 한 건강 질병 상태가 health care system 의료 체계에 의해서 치료되기 위해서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야. 치료되기 위해서는 그것은 identified 질병으로 인정돼져야만 해. 그래야지만 따라서 there is tendency 어떤 경향이 있냐면 지나치게 광범위한 질병의 개념화가 존재하는 이유야. 그런 경향이 있는 거야. 왜 자꾸 질병도 아닌데 disease라고 니네 부르니? 어쩌다 보니까 의료체계에서는 disease가 아니면 인정을 안 해줘. 그냥 우리는 disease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 증상이 없는데도. 뭐 이런 변명거리가 된 것 같아요.